오늘은 사순절의 제삼십일 일입니다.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은혜의 주님, 크고 강한 것에서 당신을 보려는 우리에게 작은 것의 소중함을 가르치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평범한 이웃과 힘없는 이웃 속에 당신이 계심을 깨닫게 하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수요일 사순절 서른한째 날입니다. 오늘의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들도 자기의 것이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아멘. 오늘의 묵상 주제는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시절엔 양들을 돌볼 일손이 부족하면 삯꾼 목자를 고용했는데 광야에는 위험 요소가 많았기에 이십 퍼센트까지는 양들이 죽어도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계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삯꾼 목자들은 맹수를 만나면 굳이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양들을 지키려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양떼를 돌보는 목자는 다릅니다. 그들에게 양들은 자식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양들을 돌봅니다. 심지어 맹수를 만나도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목숨을 걸고 양들을 지켜냅니다. 이런 목자를 삯꾼 목자와 대비하여 선한 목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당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신 것은 우리를 자기 양으로 여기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즉 우리를 당신 목숨보다 소중한 자기 자식처럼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당신의 목숨조차 돌보지 않으시고 죽음도 마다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폴란드의 코르자크는 이 차 대전 당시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어느 날 독일군이 유태인 아이들을 가스실로 끌고 가려 하자 스스로 함께 가겠다고 나섰습니다. 아이들은 선생님이 함께 가니까 하나도 안 무섭다며 울음을 멈추었습니다. 독일군은 코르자크 선생님을 돌려보내려고 했지만 아이들만 죽음으로 보낼 수 없다며 가스실도 같이 들어갔습니다. 자신이 가르치는 아이들을 자기 자식처럼 사랑했기에 그들을 살릴 수는 없지만 죽음의 길에까지 함께 가서 품어주려고 한 것입니다. 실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닮은 사랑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순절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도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늘 평안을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본받아 살게 되길 소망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본받아 선한 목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이런 내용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좀 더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